자, 시작할게요. 네. 자, 여기 좀 긁혀가지고 여기 피가 좀 나는데, 그, 해서 내일 찍을 가다가 그래도 빨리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공부해야 되니까. 자, 자, 보면은 여기 이제 중단원 마무리인데, 식의 계산 쪽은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이 내용 자체가 그 좀 심오하거나 그렇다기보다는 약간 계산의 수단으로서, 그래서 그 선생님 수업 때 얘기했던 것처럼, 자, 이번 내용을 하는 이유는 내년에 곱셈공식과 인수분해 요걸 좀 연결해서, 해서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 요거를 좀 하기 위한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뭐 기초는 크게 어려운 거 없으니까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자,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일 번. 자, 기역. 자, 곱하기니까 지수법칙 일 번 쓰면 지수끼리 더해야 되죠. 그럼 x의 일곱 제곱이니까 아니고. 자, 이 번. 자, 이거 지수법칙 네 번째 거죠. 자, 이렇게 분배를 각각 해줘라. 이렇게. 그러면은 x의 세제곱분의 y 세제곱. 맞죠? 이 번. 니은 맞고. 자, 디귿. X의 십 제곱 마인 나누기 x의 사 제곱 하면은, 자, 지수끼리 빼는 거죠. 이거는. 해주면 디귿 맞고. 자, 리을. 자, 얘도 마찬가지로 뿌려줘야 되는데, 자, 이랑 이 이렇게 뿌려주면은 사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요게 틀렸다. 자, 여기 사라 쓸게요. 펜이 좀 굵은데, 잠시만요. 자, 오 번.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부 뿌려주면, 자, 앞에는 팔이 나와야 되고, 이의 세제곱이니까. 그래서 여기 틀렸죠. 그래서, 자, 여기 틀렸고. 자, x의 세제곱, y의 아홉 제곱 나와지면 맞고. 자, 팔, 비읍. 자, 여기 제곱 이렇게 곱해주고, 여기 하나니까. 자, x가 네 개 있는 거에는 한 개 더해주니까 다섯 제곱 맞죠. 그러면은, 자, 니은, 디귿, 비읍 이렇게 갈게요. 피가 안 멈춰가지고, 자, 여기 좀 약간 점처럼 나오는 게 피예요, 지금. <laughs> 자, 부상투혼. 네, 그쵸. 자, 이 번. 자, 다음 시간 간단히 하시오 했는데, 자, 일 번. 자, 이제, 자, 단항식 곱하기 단항식 같은 경우에는 계수는 계수끼리, 그리고 문자는 문자끼리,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산한다 했죠. 자, 그 여기 내부, 여기에 속해 있는, 이제 우리는 좀 익숙하니까 안 쓰고 있지만, 이론적 배경에는 곱셈의 교환 법칙, 결합 법칙 쓰이고 있다. 요거까지. 자, 그러면, 자, 계산하면 계수끼리니까 십사가 되고, A는 이제 세 개가 되죠, 총. 그럼 A의 세제곱. B도 두 개 되니까 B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거.
자, 이 번. 자, 나누기인데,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고, 뒤에 거 역수취하라 했죠. 자, 근데 이때 부호는 안 바뀐다 했죠. 이렇게 제곱분의 일. 이렇게 해놓고 곱해주면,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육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 되고, 자, x의 제곱이랑 x분의 일이니까 x 하나 없어져서 이렇게 되고, 자, y의 세제곱이랑 y제곱분의 일이니까 y 하나 남아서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는 헷갈리면 이렇게 써도 좋을 것 같아요. 헷갈리는 친구들은 이렇게 일단 써놓고, 그러니까 이게 수학은 귀찮아하면, 특히 이 파트는 귀찮아하면 이제 안 는다 생각하면 돼요. 이쪽은 좀 많이 써봐야 나중에 익숙해져서 더 빨라지는 그 다음에 생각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분수니까 그냥 분수로 쓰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써놓고, 자, 어, 두 개 있네? 하나 없어지네? 하나 없어지네? 하나 남네? 이 없어지고 삼 남네. 그러면은 이거 정리해서 쓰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이렇게 해도 돼요. 요거. 그래서 좀 어려운 친구들은 뒤에 거 추천. 이렇게. 자, 이렇게 푸는 거 추천이고. 자, 삼 번. 자, 삼 번에 이제 세 개가 나왔죠. 세 개. 그냥 순서대로 앞에서부터 차분히. 그러면은, 자, 사 없어지고. 그러면은 앞에는 마이너스 구 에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고. 자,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뒤에 거 역수분의 일이니까, 자, 구 없어질 테고, a도 하나 없어지고, 그러면 뒤에는 일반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구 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거. 자, 사 번. 사 번도 보면, 자, 자, 나누기부터 바꿔볼게요, 한번. 자, 십이, 여기서, 자, 곱하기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분의 일. 요거랑, 여기 좀 지울게요. 자, 십이 엑스제곱 와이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 계산해주면, 자, 여기 없어지고 삼 되고, 그리고 x 하나 없어지고 y도 없어지고, 그러면은 얘는, 자, 여기 마이너스는 살아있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되겠죠, 이렇게. 자, 거기에다가 삼 와이 제곱 곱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된다. 자, 그 얘기고, 삼 번. 자, 좀 지루하더라도 여긴 다 계산이니까 요거 좀 볼게요. 자, 삼 번에 일 번. 자, 이제 다항식의 덧셈 뺄셈 이거 이어서 이제 좀 응용이죠. 다항식의 곱셈도 섞여있는 요거. 자, 보면은, 자, 먼저 이거 분배해주면 뒤에 거. 자, 괄호를 벗겨주고 해서 다항식 연산할 때 무조건 먼저 괄호 벗겨주고, 그리고 동형끼리 묶어서 차수 같고 문자 같은 요거, 요 조건끼리 해서 계산해주면 되는데, 자, 먼저 x가 얘가 마이너스 십일 엑스고 x니까 마이너스 십 엑스. 요거 암산 되니까 여러분 이제 좀 말로 할게요, 이거는. 자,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어서 마이너스 육 와이랑 플러스 사 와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 와이 이렇게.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 자, 얘는 뭐 둘 다 플러스니까 그냥 괄호 다 없애면 되겠죠. 그래서 동형끼리 계산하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이. 여기 지울게요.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삼 번. 자, 삼 번은 분배를 좀 해볼게요. 자, 분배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요거랑 더하기 자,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서 동력끼리 계산하면 칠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사 번도 마찬가지로 분배부터 쭉 해주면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십 이렇게 되고, 자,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동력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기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계산이기 때문에 좀 말로 그 안 하고 좀 빨리빨리 계산을 했는데, 자, 이거 헷갈리는 친구들은 앞쪽에 좀 돌아가서 좀 이제 계산 연습 좀 많이 충분히 해보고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자, 여기서 놔버리면 이제 내년에는 아예 못 따라가기 때문에 여기는 좀, 자, 좀 정성 들여서 하는 걸 추천을 할게요. 네. 계속 나가지고. 자, 아무튼, 자, 다음 거 갈게요. 다음 거. 자, 넘어가면 이제 기본 갈게요. 자, 근데 여기는 기본마저도 열심히 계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씩 해볼게요. 자, 먼저 A의 m제곱, B의 n제곱일 때 둘이 구해서 더해라 했으니까 단 m에는 자연수. 자, 하나씩 해볼게요. 자, 일단 먼저 지수법칙 네 번째 거 뿌려주면 A가 네 개 있고 B가 여덟 개 있다. 이렇게 묶어쓸 수 있겠죠. 한 번에. 자, 그리고 곱하기. 자, 얘도 또 분배법칙 써주면 지수법칙 네 번째 거로 A 아홉 제곱, B의 세제곱 해놓고, 자, 나누기니까 그 전에 일단 얘부터 정리를 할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분배해주면 나누기, 자, A제곱, B의 네제곱 이렇게 되고, 자, 앞에 거 두 개 계산하면서 뒤에 바꿔볼게요. 자, 앞에 거 두 덩어리 요거 계산해주면 A가 열세 개, B가 열한 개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나누기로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해주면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지울게요. 자, A 두 개 날라가니까 얘는 열한 개 남고, 자, B 네 개 없어지니까 얘는 일곱 개 남고, 그래서 자, 이제 일이랑 이거랑 곱해주는 거니까 얘는 A의 십일 제곱, B의 일곱 제곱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자, 그러면 M이 십일인 거고 N이 칠인 거죠. 그러면 십일 더하기 칠은 열여덟. 여러분이 좋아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자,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오 번. 오 번도 자, 여기 뒤에 거 나누기니까 자, 곱하기 역수할게요. 자, 먼저 이제 지수부터 뿌릴게요. 일단 요거. 그래서 이쪽 단원에서 제일 실수 많이 한 게 뭐냐면은 그 좀 몰라서라기보다는 그러니까 계속 계산하다 보면 은연중에 좀 약간 말리는 느낌? 그래서 막 이랑 사랑 곱해야 되는데 더하고 있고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사소한 실수가 좀 많은데 이쪽은 좀 차분히 풀면 좋을 것 같아요. 차분히 좀 많이 연습. 그러면은 계산 쪽은 어쨌든 많이 연습하면 속도가 붙기도 하고 정확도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음, 자, 하는 거 주의. 자, 그래서 먼저 괄호부터 없애볼게요. 거듭제곱. 자, 없애주면 구 엑스의 여덟 제곱, y의 여섯 제곱 하고 나누기. 일단 쓸게요. 그냥 그대로. 사 와이. 자, 곱하기. 자, 얘도 뿌려주면 위아래. 자, 어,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 x의 아홉 제곱분의 자, 팔 와이의 여섯 제곱 이렇게. 자, 해놓고 정리할게요, 이제. 자, 구 엑스의 여덟 제곱, 와이의 여섯 제곱. 자, 하고 곱하기. 자, 요거 헷갈리는 친구들 좀 많은데, 요거 계산 실수 제일 많은 게 요거예요. 자, 역수 취할 때 요거에다 분자를 올려놓고, 그리고 나서 통째로 뒤집는 거. 이렇게. 그러면은, 자, 사 와이 분의 삼. 이렇게 해놓고, 자, 그리고 곱하기 이십칠 엑스 아홉 제곱분의 팔 와이 여섯 제곱. 자, 요거 해주면, 어, 일단은 앞에 거부터 해볼게요. 자, 사분의 팔십일. 자, 분모 없어지고 x 일곱 제곱, y 다섯 제곱 이렇게 되고, 자, 곱하기 이십칠 엑스 아홉 제곱분의 팔 와이 여섯 제곱이니까, 자, 여기 약분되고 삼 남죠. 그 여기 이 남고, 자, 그 아홉 개니까 x 두 개 남고 얘 없어지고 y 열한 개 되겠죠. 그러면 얘는 육, 어, y 몇 개냐, 열한 개. 분자 이렇게 가고 분모에는 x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요게 답이다. 이렇게 요거. 자, 자, 이렇게 좀 될 것 같고, 자, 육 번. 자, 답 맞죠? 자, 확인 한번 할게요. 자, 보자. 맞죠? 어, 어딘가 실수했는데. 보자. 구, 더 이십칠. 아, 여기, 여기 잘못했죠. 여기, 여기. 자, 여기서 구랑 삼 곱하면 이십칠이죠. 이십칠. 이십칠. 그러면은 얘가 없어지겠죠. 여기 없어지고 여기 일 되죠. 그럼 일. 얘 없어지고. 그럼 얘가 어, 삼이 하나 없어지니까 이 되겠죠. 여기 이. 자, 그래서 이런 실수를 많이 한다. 한번 보여준 거예요. 라이브로. 네. 어, 자, 계산 실수 조심. 자, 육 번. 자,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가로 길이가 A, 세로 길이가 이 비, 높이가 사 에이 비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있는 직육면체 부피를 구해라 했는데, 자, 부피 구할 때는 우리 밑넓이 구해주고 거기다 높이 곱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층층이 쌓아 올린다 생각하면 돼요. 부피는 이렇게. 자, 그래서 자, 여기를 이 모양을 꽉 채울 수 있는 그 물의 양, 요거를 부피라 기억하면 좋다 했죠. 자, 그래서 자, 일단 밑넓이부터 구해볼게요. 그럼 A랑 이비 곱하는 거고, 요게 밑넓이가 되는 거고, 자, 거기에다 높이 곱해야 되죠. 자, 그럼 일단 앞에부터 계산해 볼게요. 자, 둘이 곱하면 이 에이비. 자, 근데 이제 문자가 있을 때는 곱, 곱셈기호 생략할 수 있으니까 수일 때는 생략하면 안 된다 했죠, 이거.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분배해주면 어, 팔 에이 제곱 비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b 이렇게.
끝. 간단하죠? 자, 이렇게 자, 해주면 되고, 자, 칠 번. 자, 이렇게 이제 괄호 여러 개 있을 때 A, B 값 구해라. 요건 그냥 차분히 안에서부터 하면 돼요. 자, 우리 그 혼합 계산할 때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건 거듭 제곱 먼저 제거해주고, 그리고 괄호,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그리고 나서 곱셈 나눗셈 먼저 해주고 덧셈 뺄셈. 그리고 만약에 다 비슷한 것끼리만 있으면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자, 해주면, 자, 일단 분배부터 해줄게요. 소괄호부터 풀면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와이. 요거 해결하면은 x 플러스 삼 와이 되는데, 여기 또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되겠죠. 아니, 잠시만요. 마이너스 x 다시 할게요. <laughs> 자, 계산 실수한 것 같은데, 저기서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엑스랑 해결하면 x 플러스 삼 와이 되고, 자, 여기 마이너스니까 이게 마이너스, 여기, 여기도 마이너스죠. 그러면 이 줌으로 쓰려니까 이게 왜 이렇게 안 주시? 자, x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자, 이렇게 마이너스로 바뀌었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 해결했고, 요거랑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 이렇게 해주고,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또 얘도 부호 반대로 바뀌고, 마이너스, 아니 계속 안 지워지네 이게. 자, 여기가 마이너스였죠. 플러스였으니까. 자, 이렇게 되고, 자, 거기에서 이제 요거 어디 또 계산 실수한 것 같은데, 여기 옆에 쭉 쓸게요 그냥. 이렇게 하니까 계속 지우다가 헷갈리는 것 같아서. 자, 여기까지 했고, 요거 하면은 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해놓고, 마이너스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해놓고, 여기서 x 들어가니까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죠? 맞나? 아, 자, 그럼 여기서 자, x의 계수를 a라고 했고, 자, y의 계수를 b라고 했으니까 여기 보면은 요게 a, 요게 b겠죠. 그럼 a, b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 나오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자, 하고 아마 요거 할 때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 이거 좀 실수 많이 하는 경우는 자, 여기 플러스로 나와있죠. 플러스일 때는 어 그럼 b가 요거 전체라는 거겠죠. 요거 하나. 자, 그런데 만약에 요게 마이너스가 돼 있다. 그러면 b는 그냥 사겠죠. 그래서 요거 조심. 요거. 자, 요거 좀 많이 틀리는데, 자, 이런 약간 세, 세세한 거, 그런 거 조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발전 두 개 풀고 끝낼게요. 자, 발전을 보면, 자, 구 번. 자, 요게 n자리 자연수일 때 n의 값 구해라. 자, 일단 얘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자, 우리 어쨌든 간에 몇 자리인지 물어보면은 공을 뒤에 몇 개 붙이시냐, 그거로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먼저, 자, 이랑 오, 요게 둘이 이제 십의 소인수죠. 그럼 요거를 짝지어서 몇 개 만들 수 있냐, 그걸 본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자, 이랑 오 짝지어주면, 자, 더 적은 거만큼 만들 수 있겠죠, 지수가. 그러면은 자, 이 곱하기 오 요거를 열두 세트 해주면 그러면은 자, 십의 열일곱 제곱 이렇게 나오니까 자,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고, 자, 나머지도 쭉 써주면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앞에 거 계산을 좀 해볼게요. 자, 구 곱하기 이십오니까 어, 십오, 십오, 십오의 제곱이니까 이백이십오. 자, 이렇게 해놓고 곱하기 십의 열일곱 제곱 이렇게 되는데, 자, 얘는 무슨 얘기냐? 뒤에 공이 열일곱 개 붙는다는 거죠. 공공공공공 이렇게. 그리고 앞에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세 개. 그러면 세 자리에다가 열일곱 개 더하니까 이십 나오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거 이제 자릿수 문제는 어떻게 하면 좋냐면은 뒤에 십의 거듭 제곱 있죠. 그럼 여기가 뒤에 공이 붙는 개수라 생각하면 되고, 자, 앞에 여기 세 자리다. 그럼 여기 일 대신에 얘네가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요. 하면은 얘네 자릿수도 따로 카운트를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세 자리 이런 식으로, 뭐 네 자리면 네 자리 이런 식으로 해놓고 뒤에 공이 그만큼 더 붙으니까 여기 더해주면 된다. 그래서 삼 더하기 십칠은 이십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구 번. 자, 제일 초등학교 때부터 좀 그 우리를 괴롭게 하는, 자, 잘못하는 경우 좀 한 번은 잘하지, 그쵸? 자, 자, 어떤 다항식 주어져 있는데, 자, 이제 우리 중학교니까 좀 있어 보이게 문자로 쓸게요. 자, 대문자 A를 할게요. 자, 대문자 A에다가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와이 곱해야 되는 걸 나눴다 하니까 이걸 쓸게요. 그냥 시키는 대로 했더니 결과물이 자, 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이렇게 나온다. 이때 바르게 한 거 구해라. 자, 그러면 일단 A부터 찾아야죠. 그러면은 자, 작년에 한 거 잠깐 복습을 해볼게요. 자, 등식의 성질. 자, 나눴으니까 A 구하고 싶은 양변은 똑같이 이거 그냥 곱해버리면 되겠죠. 똑같이. 그러면은 A는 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와이 이렇게 되고, 자, 분배해볼게요. 이거 분배해주면 자, 앞에 거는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y 이렇게 되고, 뒤에 거는 플러스 이 엑스와이 제곱 이렇게 나오죠. A가 이거죠. A가. 자, 이제 우리가 하라, 시킨 거는 바르게 계산하라 했으니까 여기다 왼쪽에 쓸게요. 그냥. 자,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y 플러스 이 엑스와이 제곱에다가 또 한 번 더 곱하라는 거죠, 지금. 자, 얘도 분배해주면 어, 앞에 거 없어지고, 그러면 x 세제곱 y 제곱 이렇게 나오고, 자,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x제곱 y 세제곱 이렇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해서 요게 답이 된다. 맞나요? 확인 한번 볼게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이쪽 같은 경우에는 그 약간 내용이 심오하다기보다는 작년 거랑 비교했을 때 어, 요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친구들 많을 거예요, 여기. 근데 자, 여기가 중요한 이유는 이제 그 여기만 놓고 보면 별게 없는데 이제 요거를 두 개짜리를 합쳐놓은 그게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이라 했죠. 요거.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묶어주고 아니 풀어주고 요거 하는 과정이 곱셈공식 인수분해니까 그거로 가는 약간 좀 그 중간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교육과정 바뀌기 전에 여기 뒤에 곱셈공식이 있어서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도 했었어요, 원래. 근데 이제 이천십오 개정 되면서 이렇게 이제 바뀐 건데, 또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지만, 네, 자, 아무튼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